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축구계의 최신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뉴스를 좋아하신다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마지막이적속보. 인터 마이애미가 에프씨 신시내티와의 어려운 플레이오프 원정 승부를 앞둔 가운데 경기 전 인터뷰에서 리오넬 메시의 시선은 정작 그곳을 향해 있지 않은 듯했습니다. 한 기자가 전날 있었던 에프씨와 손흥민의 처절한 패배에 대해 묻는 순간 강렬하던 그의 눈빛이 서서히 가라앉았습니다. 라이벌 팀의 탈락에 대한 안도감도 경쟁자의 고배에 대한 기쁨도 없었습니다. 대신 극한의 절망과 희망을 모두 경험해본 사람만이 공감할 수 있는 깊은 슬픔이 그의 표정에 담겨 있었습니다. 그리고 메시는 미국 전역을 침묵하게 만든 한 문장을 꺼냈습니다. 저는 울었습니다. 그가 무너지는 순간 제 가장 힘들었던 시절의 제 모습을 보았습니다. 리오넬 메시는 쉽게 감정을 드러내는 선수도 카메라 앞에서 눈물을 보이는 사람도 아닙니다. 그러나 밴쿠버를 상대로 펼쳐진 손흥민의 패배는 단순한 경기 결과가 아니었습니다. 모든 것을 불태우고 남은 힘까지 짜내며 싸웠던 영웅이 마지막 순간 운명에게 농락당하는 잔혹한 장면이었습니다. 메시는 조용한 목소리로 그 경기를 처음부터 끝까지 봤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손흥민이 승부차기에서 골대를 맞추고 주저앉았을 때 저도 티비 앞에서 함께 울었습니다. 제가 특정 팀의 팬이어서가 아닙니다. 그 모습에서 제 과거가 그대로 비쳤기 때문입니다. 라며 마음 깊은 곳의 상처를 털어놓았습니다. 그는 두 골을 넣고 경기의 모든 짐을 홀로 짊어졌지만 탈진한 채 쓰러져 하늘만 바라보던 순간이 자신의 오래된 고통을 다시 일깨웠다고 말했습니다. 마라카낭에서의 이천십사 년 월드컵 결승, 이천십육 년 코파 아메리카 결승에서 느꼈던 절망이 다시 떠올랐다고 고백했습니다. 모든 것을 해냈음에도 불구하고 축구가 잔인하게 등을 돌릴 때 찾아오는 깊은 외로움은 같은 자리까지 올라가 본 사람들만이 이해할 수 있는 감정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메시는 감정에만 머물지 않았습니다. 손흥민의 실축을 두고 나올 수 있는 비난을 선제적으로 차단하듯 냉정한 분석을 덧붙였습니다. 그는 많은 이들이 놓치고 있는 외부 요인을 정확히 지적했습니다. 바로 비씨 플레이스의 특수한 인조잔디였습니다. 메시는 그 잔디는 공을 정확히 읽어내기 어렵게 만든다며 선수들에게 얼마나 불리한 환경이었는지 설명했습니다. 손흥민의 슈팅 감각, 공의 궤도, 그 미세한 차이를 인조잔디가 흐트러뜨릴 수 있다고 강조하며 실축을 기량의 문제가 아닌 환경적 요인으로 바라봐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경기장에서 쓰러진 한 선수의 절망에 전 세계 최고 선수의 진심 어린 공감과 분석이 더해지며 손흥민이 떠안아야 했던 무게가 얼마나 컸는지가 더욱 명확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실축을 보고 멘탈이 약해서 그렇다는 식으로 말을 꺼내지만 그런 말은 현실을 모르는 사람들의 허상에 불과했습니다. 그는 얼굴을 굳힌 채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그의 다리를 보십시오. 밴쿠버의 인조잔디 위에서 백이십 분을 뛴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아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그곳의 잔디는 천연잔디와 전혀 다릅니다. 표면이 더 단단하고 충격 반발력이 강해 발바닥에서 무릎, 허리까지 올라오는 타격이 훨씬 크게 전달됩니다. 근육과 관절은 천연잔디에서보다 훨씬 빠르게 소모되고 체력은 두 배로 깎여나갑니다. 그리고 손흥민은 이제 삼십 대 중반을 향해 가는 나이입니다. 메시가 말을 이었습니다. 그는 산책을 한 게 아닙니다. 콘크리트같이 딱딱한 그 바닥 위에서 백이십 분 동안 쉬지 않고 달렸고 부딪혔고 공격을 홀로 짊어졌습니다. 승부차기 순간 그의 다리는 이미 감각을 잃다시피 했을 것이라고 메시의 분석은 이어졌습니다. 극한의 피로 속에서 근육섬유들이 비명을 지르는 상황에서도 그는 그 자리에 서 있었고 심지어 첫 번째 키커를 자원했습니다. 그것만으로도 체력과 정신력의 경이를 증명하는 장면이었습니다. 골대를 때린 슛은 기술 부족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잔혹한 환경과 싸우며 최후까지 버틴 육체가 한계에 도달한 결과였습니다. 두 골을 넣으며 보여준 투지는 결코 평범한 것이 아니었고 패배 속에서도 묘하게 아름다운 슬픔을 남겼습니다. 메시는 손흥민의 경기 전체를 극찬했지만 특히 경기 종료 직전 만들어낸 그 프리킥 장면에 깊은 감탄을 드러냈습니다. 구십오 분 모든 것이 무너질 수 있는 압박감 속에서 다리가 떨릴 정도로 고갈된 체력으로 그는 불가능에 가까운 궤적을 그려냈습니다. 완벽하게 감긴 탑스핀, 그 각도와 속도는 같은 위치에서 세계 정상급 선수만이 재현할 수 있는 장면이었습니다. 메시는 그건 아무나 할 수 있는 기술이 아닙니다. 라고 단언하듯 말했습니다. 그는 경기에서 진 것이 아니라 그저 시간과 비정한 운명에 밀렸을 뿐입니다. 손흥민은 선수라기보다 수만 명의 상대 앞에서 마지막 성문을 지키는 전사처럼 싸웠습니다. 이 장면은 전문가와 전설들에게도 깊은 울림을 남겼습니다. 메시의 고백과 분석을 접한 이들은 즉시 공감과 지지를 보냈습니다. 한 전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의 말이 완전히 맞습니다. 인조잔디에서의 백이십 분은 그야말로 지옥입니다. 손흥민이 감당해야 했던 싸움이 얼마나 가혹했는지, 그의 플레이가 왜 더 특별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는지 모두가 새삼 깨닫는 순간이었습니다. 손흥민의 실축을 두고 비난을 쏟아내는 사람들은 축구라는 스포츠가 어떤 잔혹함을 품고 있는지 제대로 알지 못하는 이들일 것입니다.
메시는 누구보다도 그 깊은 고통을 이해할 수 있는 선수였기에 손흥민이 겪은 절망과 무너짐을 한눈에 알아보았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동료애이며 위대한 선수들만이 공유할 수 있는 감정의 결입니다. 미국 축구의 전설 랜던 도노반 역시 고개를 끄덕이며 감탄을 표했습니다. 최고의 선수가 자신의 가장 아픈 기억을 꺼내 타인의 고통을 감싸준다는 것. 저는 이런 인터뷰를 본 적이 없습니다. 그는 이 장면이 단순한 의견 전달이 아니라 상처 입은 한 영웅을 위한 따뜻한 옹호였다고 표현했습니다. 메시가 전한 말들은 곧 증명과도 같았습니다. 손흥민의 실축이 능력의 부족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극한의 환경 속에서 모든 힘을 소진한 끝에 마주한 비극이었다는 사실을 그는 자신의 경험과 권위를 통해 설득력 있게 설명해냈습니다. 서로 다른 나라, 서로 다른 팀, 서로 다른 길을 걸어온 두 선수였지만 누구도 모를 깊은 고독과 실패의 아픔을 이해하는 순간 두 전설은 하나의 감정으로 이어졌습니다. 결국 영웅을 영웅답게 만드는 것은 승리만이 아닙니다. 때로는 쓰러지는 순간이야말로 그 사람의 진정한 위대함을 드러내는 장면이 되기도 합니다. 손흥민이 온 힘을 다해 싸우다 무너졌던 그날처럼 우리 모두 삶의 힘든 순간을 마주하더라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용기를 가질 수 있기를 바라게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메시는 혼자 이 감정을 간직하지 않았습니다. 아르헨티나의 전설적인 공격수이자 그의 절친한 친구인 세르히오 아게로는 자신의 방송에서 조용히 털어놓았습니다. 그는 경기 직후 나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목소리조차 떨릴 만큼 감정이 복받쳐 있었습니다. 그 한마디만으로도 메시가 손흥민의 순간을 얼마나 깊게 받아들였는지 충분히 알 수 있었습니다. 이 모든 장면은 단순한 스포츠 이야기를 넘어 서로 다른 길을 걷는 위대한 선수들이 고통과 공감을 통해 만들어낸 인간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우리가 본 손흥민의 모습은 마치 이천십사 년의 러를 떠올리게 했습니다. 너무 무거운 배를 혼자서 끝까지 끌고 가는 사람처럼 손흥민은 그 누구보다도 강한 정신력과 책임감을 보여주었습니다. 인조잔디 위에서 백이십 분을 소화하고도 팀을 전력으로 이끌어가는 모습은 그야말로 인간의 한계를 넘는 장면이었습니다. 이런 퍼포먼스는 결코 평범한 선수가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괴물이라는 표현이 가장 잘 어울리는 선수였습니다. 특히나 인조잔디의 위험성을 누구보다 잘 아는 전문가들조차 손흥민의 상황에 깊은 공감을 표했습니다. 인조잔디가 선수들의 다리에 큰 부담을 주는 환경이라는 것은 모두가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손흥민의 실축은 기술이나 집중력의 문제가 아니라 극한에 가까운 체력 소모가 초래한 자연스러운 결과였습니다. 그가 비난을 받을 이유는 단 하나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그런 환경 속에서 끝까지 팀을 책임지려 했던 그의 의지가 더욱 돋보였습니다.
승리팀 출신의 유명 배우 역시 손흥민에게 진심 어린 존경을 전했습니다. 자신의 고향팀이 이긴 사실이 기쁘면서도 쓰러져 있는 손흥민의 모습을 보며 마음이 아팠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는 손흥민을 비극적 영웅이라고 표현하며 그 순간 경기장의 모든 숨소리가 멈췄다고 말했습니다. 패자의 위치였어도 그에게 향한 존중은 절대적이었고 그 존재감은 누구도 부정할 수 없었습니다. 소셜미디어에서도 손흥민을 향한 응원과 위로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수많은 팬들이 쓰러진 손흥민의 사진을 공유하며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전설에게 너무나 가혹한 순간이다. 당신은 모든 걸 쏟아부었다. 축구가 당신에게 트로피를 주지 못했을 뿐이다. 라는 글들이 이어졌고 그의 투혼은 패배조차도 감동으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메시의 발언은 이러한 감정을 하나로 묶어주는 울림이었습니다. 그는 손흥민이 겪은 일이 실패가 아니라 너무 많은 것을 짊어진 자만이 느낄 수 있는 고통이었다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쳐 쓰러진 동료에게 전하는 메시지처럼 이렇게 말했습니다. 고개를 드세요, 손이. 그 한마디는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깊은 경험에서 우러나온 선배의 격려였습니다. 손흥민이 보여준 헌신과 투혼은 어떤 패배보다 위대했고 그 순간 그는 누구보다 빛나고 있었습니다. 저는 국제대회 결승 무대에서 네 번이나 고배를 마셨습니다. 때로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싶을 만큼 좌절했고 심지어 은퇴를 선언했던 순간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붙잡고 버텼습니다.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언젠가 축구가 저에게 모든 것을 돌려주었습니다. 오늘의 쓰라린 감정은 결국 내일을 위한 가장 강력한 에너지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에프씨를 향해 분명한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다음 시즌에는 반드시 변화가 필요합니다. 한 명의 선수에게 끝없이 짐을 지우는 방식은 지속될 수 없습니다. 손흥민은 충분히 고생했고 이제는 해피엔딩을 맞이할 권리가 있습니다. 그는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릴 자격이 있는 선수이며 저는 그가 더욱 강해진 모습으로 돌아올 것이라 확신합니다. 축구는 아직 그에게 갚아야 할 빚이 남아 있습니다. 손흥민이 다시 일어서기만 한다면 그 우승컵은 반드시 그의 손에 돌아갈 것입니다. 손흥민은 한 경기에서 패배했을지 모르지만 그는 전 세계 축구 팬들의 마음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역사상 최고의 선수로 불리는 리오넬 메시가 그에게 진심 어린 공감과 존중을 보냈다는 사실 자체가 그가 어떤 싸움을 했는지 명확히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 공감은 단순한 말이 아니라 손흥민이 진정한 전설의 무게를 짊어졌다는 것을 보여주는 가장 값진 증표였습니다. 미국에서 펼쳐진 손흥민의 이야기는 결코 끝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 깊고 더 강렬한 귀환을 예고하는 새로운 서막일 뿐입니다. 눈물도 웃음도 결국은 열정의 또 다른 모습입니다. 여러분도 마음속의 열정을 잃지 않길 바라며 항상 건강하고 평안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다음에도 또 다른 감동적인 축구 이야기로 찾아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